성님 어저께인가 그 뭐냐 라주루 사서 <laughs> 잘못 산다 이러면서. <laughs> 예.
울 뻔했네. <laughs>
울 뻔했대.
왼쪽으로 한 대 와요.
예. 라주루 울어요, 울어. 와, 나 이거 살 수 있을라나?
싸비인가 이거? 싸비네.
오, 살았다. 오케이.
BR이 몇이야 그러면?
아, 왜 안 쏴? 야, 잠깐만.
러시아 턱 아닙니까? 왜 안 사? 러시아라서. 예?
안 쏘는 게 아니라 못 쏘는 겁니다.
그쵸.
아니, 분명 빨간 실컷 깜빡이고 있고 <laughs> 락 됐는데 발사 버튼 3번 눌렀는데 안 나가요.
예, 쏘고 싶었겠죠. 본인 딴에 쏘고 싶었을 거예요. 자, 견제구로 3킬 했으면 나는 할 거 다 한 것 같은데.
아니, 심지어 이거
오.
승무원 기절도 아닌데 왜
A형보다 진짜 확실히 좋은 것 같은데.
잘 나가요.
저도
터렛도 잘하고.
그리고 연료 효율도 좋은 것 같아요.
손해가 확실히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소모되는 게 생각보다 빨리 안 줄더라고요.
그리고 에너지 유지도 얘가 좀 더 나은 것 같아.
오, 드디어 맑은 날이 끝났다.
근데
이대로 한 1년만 묵혔다가 한 대 팔아야지.
지라지랑은
제가 두 대 사놔야 되겠다. 한 대는 1년 후에, 한 대는 10년 후에.
이제 개같이 너프당하고 한 달 내에 막 고쳐졌습니다.
<laughs> 네.
연달아 세 번 뜨는 거죠. <laughs>
자, 제가 한번 예상해볼게요. 고쳐졌습니다. 지금까지 파쿠르가 원래 갖고 있었던 학력 이하를 받고 있었습니다. 학력이 제대로 적용됐습니다. 이러면서. <laughs> 개뿔. 어렵게 말하지만 사실은 <laughs> 너프 이러면서.
근데 어제
원래 처음 나왔을 때는 좀 좋아야 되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그래야지 사람들도 좋아하고 많이 타니까.
다들 정신이 나가서 이제 사죠.
좀 좋으니 안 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마켓에서 막 수수료 내고 사고 당장 골드 질러서 사고 살만 없는 사람들도
안톤 전용기 뽑아야 된답니다. 할 수 없다.
이놈들 대체 뭘 살라고.
그러니까 가이진에서 뭐 새로운 게임 개발한다던 것 같은데
인디스티비?
그건 이미 나왔잖아요. <laughs>
보죠. 지금은 비행운 안 생기거든요. 아까는 왜 생겼지? 이해가 안 되네.
흔한 버그입니다.
그러니까 나 그냥 내 눈에만 보이는 거였나? 그런 건가?
그런 건 없을 것 같긴 해요. <laughs> 느끼는 눈에도 보이면 다른 사람 눈에도 보이는?
하나 잡았죠. 그리펜 금방진 방식.
내 암람스킨 대체 어딜 향해 날아가는 것인가?
맑은 날이면 수 27 탈만한데 제가 내리 찍고 있는데 저거 누가 안 싸주나? 고고도에서 내리 찍는.
어, 뭐야 이거. 얘 뭐 하나 있어요.
바로 앞에 내리 찍는 놈 있죠. 좀 대면 해주세요. 우리 저 적진양 아 이거나 내가 해야 되나?
네, 한 발 쐈어요 제가.
이건 뭐야? 밑에 여기 밑에 여기.
얘 멀어지고 있네. 너 죽겠는데? 오는 각이 한 대 더 있다.
F-16 넌 73각이다.
저도 싸긴 쌌는데. 늦게 쏘시면 제가 먹습니다. <laughs> 괜찮네. 끝이라도.
나 이거 어떻게 살았지?
왼쪽에서 뭐가 쏘는데 뭐지? 아군 미사일이에요? 자, 사와엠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팡님 살아있어요. 오케이. 사와엠은 아, 불안해. 불안해. 아, 아까 성님 다이브 한번 했었나요? 다이브 하러 갑니다 했었잖아. 완전 뜬금없는 이야기인데 그리핀 탔을 때.
언제요?
아, 그리핀 아니다.
그리핀 탈 때요?
그 ADF였나?
아, 예.
다이브 됐어요. 어땠어요?
아, 저 그때 아무것도 못하고 게임이 끝났어요.
아, 북직. 아, 아무것도 다이브 할 각을 못 잡았다. 여기 한 대, 보이네.
게임이 너무 빨리 끝났어.
미라주. 다른 국가 연구 보너스라 나오던데 뭔가 저도 궁금해요. 그거 혹시 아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 나도 그게 뭔지 궁금해. 나도 궁금해. 뭡니까 그거 도대체? 어떻게 뭐 하는 거야? 수 27도 옵니다.
아,
수 27. <laughs> ER 맞았는데. <laughs> ER. ER은 못 참죠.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직 많이 남았다고 뜨는데 왜 이렇게 보이는 게 없지?
여기 한 대 있는데 여기. 여기도 한 대 있고 저 고고도에 15 있네. 10. 여기도 한 대 갑니다.
산 아래 타고 있어.
여기. 여기 한 대 갑니다. 조심하세요.
어?
저고도 쪽이야.
후진입 하나 해야 돼. 후진.
얘에서 뭐 이륙하나 봐요. 순간 레이더 F-16 떴거든요.
네. 아, 이거는 위험할 수도 있겠다.
아, 있다.
다들 무장이 없어서. 누가 뭘 하는데? 뭐지?
에라이님 집에서 어르신이 에라이님 호출하는 소리 같습니다.
아, <laughs> 오케이. 응징님 뒤에 붙은 건 노리면 되겠네요. 네. 비트로 살살 꼬리 흔들면서 털어보세요. 네, 잡아드리지. 8kill. 아군 F-15가 미사일 쐈어요.
맞겠지?
조심.
매직 2 아니다. 매직 2 아니다. 매직 2 아니다. 매직 2 아니다.
맞았어요. 복수는 할 수 있을라나? 오케이. <laughs> 그 와중에 마물 <laughs> 저는 봤습니다. <laughs> 뒤끝. 예. 보세요. 맞죠? 제가 이거 타자마자 맵 바뀌었죠. 이상하게 이거 타면 이 맵 이름이 뭐고 이거. 이거 골랑고원이 걸리더라고. 희한해. F-16만 타면 골랑고원이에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이거 타면 딱 골랑고, 무조건 첫 판은 골랑고예요.
그럼 좀 많네요.
여기 왼쪽으로 빠져나오려고 하는 저 고도에 66km 전방에 한 고도 1000에서 2000 사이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 중. 저런 거 수27 좋아하잖아요. 왜 어디 가서 딱 회할 데는 없다 수27이. 어허. 개똥도 약에 쓸라니까 없네. 예. 저런 거 가서 따라가서 잡아줘야죠.
개똥이라뇨?
응징님 어떻게 된 거예요?
개똥이라뇨?
아, 아무튼 저기 한 마리 있는 거는 기억해 놓으세요. 저 나중에 들어온다.
아, 맞다. 파쿠르 아니지.
주력은 여기.
아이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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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뭐예요, 성님?
심각한 파쿠르 중독이십니다.
예. <laughs> 파쿠르 금단현상.
아니, 아니, 아, 순간 무의식적으로 쏴버렸어.
<laughs> 파쿠르 금단현상. 파쿠르 금단현상.
아, 락이 잡히길래, 락이 잡히라고 쐈는데, 암남이었지, 참.
적군에 미국 없나? 있는데 왜 이렇게 자꾸 구석으로 몰리지, 애들이. 웃기네.
제가 한 발 쏴서 그래요.
여기 하나 있거든요.
뭘
그치. 락 잡고 서죠. 이 정도면은 그냥 쏴도 따라가겠다.
아, 이 아, 블랙박스 왜 이렇게 잘 걸리지?
잡았죠. 와, 두 마리 동시에. 묘기를 부리려고 부린 건 아닌데 그래 됐습니다. 살았네. 죽었고.
와, 장미분 들어온다.
나머지 어딨지? 이쯤에 있어야 되는데. 저기 있네.
여기 많아요.
오케이. 내 뒤에 적이 있어요. 웃기죠? 아니, 적들이 들어오는 걸 안 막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지, 니들이. 적 사선이긴 한데 속도가 엄청 빠르거든요. 그래서 뭐 그리 위험한 것 같진 않다. 적절히 빔 치면서 회피해 봅시다. 아, 뭐야! 조금만 더 틀걸 그랬나? 아, 이러면 망했는데.
와, 세 대나 있어?
<laughs> 야, 이거 기동이 되나?
이러니까 욕심부리면 훅 가는겨.
그러니까. <laughs> 뒤를 부탁해, 아군들. 예. 저건 다 스팟됐죠. 해줘. 들어와가지고. 뿜뿜뿜 해줘.
맞아.
아, 지금 F-14 알리케 가격 얼마인가요? 한번 봐주세요.
<laughs> 중요하죠.
가능하면 수27 그 BM 있잖아. 팔아가지고 한 대 더 살라고. 어차피 지른 거 확 질러버리려고.
75달러 왜 이리 떨어졌어?
안 돼! 80달러에 샀단 말이야.
<laughs>
<laughs> 바들바들.
코인 떡락. <laughs> 코인 떡락.
떡락은 아니죠. 딱 5달러 떨어졌는데. 75.82.
경력. 경력이
75.82 있던 거 방금 빨렸어요. <laughs> 그래요? <laughs> 잘 팔려. 나처럼 투자하려는 사람 있는가 봐. 어차피 망한 투자, 항마 그냥 영혼까지 끌어봐.
아, 네.
예.
그거 사전 판매하네요.
뭐요?
P16.
응?
헌터. P16 헌터.
아, 헌터 맞죠? 헌터 맞죠?
예, 예.
예. 성님, 어저께인가 그 뭐냐, 라주루 사서 <laughs> 잘못 산다 이러면서. <laughs> 예.
울 뻔했네. <laughs>
울 뻔했대.
왼쪽으로 한 대 와요.
예. 라주루 울어요, 울어. 와, 나 이거 살 수 있을라나?
싸비인가 이거? 싸비네.
오, 살았다. 오케이.
BR이 몇이야 그러면?
아, 왜 안 쏴? 야, 잠깐만.
러시아 턱 아닙니까? 왜 안 사? 러시아라서. 응?
안 쏘는 게 아니라 못 쏘는 겁니다.
그쵸.
아니, 분명 빨간색 거 깜빡이고 있고 <laughs> 락 됐는데 발사 버튼 3번 눌렀는데 안 나가요.
쏘고 싶었겠죠. 본인 딴에 쏘고 싶었을 거예요. 자, 견제구로 3kill 했으면 나는 할 거 다 한 것 같은데.
아니, 심지어 이거
오.
승무원 기절도 아닌데 왜
빨리 에라이님 옆에 날면서 눈이 돼주세요.
또 안 쏘지? 왜 이래 이거?
<laughs>
야, 잠깐만.
<laughs> 미사일 어디가? 그러면서 나한테 날아올 수 있단 말이에요. 겁나. 예. 몇 번 당해봤. 예.
그러니까 오히려 더 붙어 있어야죠. <laughs>
<laughs> 아, 옆에서 못 쏘게. <laughs>
아니, 차라리 어디 가면 다행이지. 지금 어디가 아니라 안 나가요. <laughs>
아, 나 저거
수27 SM 왔어요. 열추적이라도 쏴봐요. 열추적은 될 줄 아나? 혹시 아나? <laughs> 끼야.
근데 진짜 안 나가지?
소련 유저로서 너무 공감돼서.
예.
된다. 나간다 이제.
뭐한테 싼다? 이거 얘한테 쐈어. 설마 내가 먹으려고 하는데. 예.
<laughs> 얘한테 쐈어요.
안 돼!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마무리 돼버렸어. <laughs> 이걸 갖고 가네.
아, 맛있다.
<laughs> 이걸 가지고.
아, 이제 잘 나간다 이제.
야.
<laughs>
뭐지? 서버 문제인가? 아, 뭐가 막힌 거였어? 저는 돌아가겠습니다. 기안할게요. 무장 다 썼는데 이거 뭐
고고도에 있는 친구한테 한번.
속보 알레게 74달러로 추락.
떡떡락.
<laughs> 안 돼!
<laughs>
괜찮습니다. 우리는 단기 투자 안 해요. 장기로 봅니다, 장기로. 장기 투자예요.
이거 약간 새로 고침할 때마다 보는 맛이 있네, 이거.
J11?
<laughs>
J21한테 한 발!
기안해도 되겠죠. 선회전 안 들어도 되겠지.
지금 IR 레이더로 딱 나하고 밀어주고 잡을 것 같은. <laughs>
아, 땅이나 그걸 그랬네. 자, 그럼 오늘 나오는 장비 중에 가장 기대하는 거 뭡니까?
24.
저는 AH
A10이요.
J10요, 저는. <laughs>